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매출세액에서 공제 가능한 매입세액은 얼마인가 이렇겠죠. 법인세법상 업무 비용 관련 매입세액, 우리 사업과 무관하면 매입세액 불공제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업무무관 비용 당연히 매입세액 불공제겠죠. 그 다음에 접대비 관련 매입세액도 마찬가지로 매입세액 불공제 사항입니다. 그리고 건물의 자본적 지출 관련 매입세액 과세사업에 사용했대요. 이것은 공제 가능한 매입세액이죠. 만약 면세사업에 사용했다면 우리 공제 불가능한 거죠. 이것은 공제 가능한 매입세액이 되는 겁니다. 200만 원, 20만 원. 그리고 과세사업 및 면세사업의 원재료 매입 공통매입세액이 있어요. 이것은 안분계산이겠죠. 40만 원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과세사업 및 면세사업의 공과액은 200만 원과 300만 원이다. 이렇게 했어요. 결국 총 500만 원 중에서 200만 원 과세 공과액 비율로 하시면 되는 거죠. 따라서 공통매입세액의 공제매입세액은 공통매입세액 40만 원에서 총 공과액이 500만 원이죠. 그래서 과세 공과액 비율로 나누시면 어떻게 합니까? 이게 40%가 되는 거죠. 따라서 40만 원에 16만 원. 따라서 공제 가능한 매입세액은 20만 원하고 16만 원 또한 36만 원이 되는 겁니다.